라라라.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집에 오레오가 하나도 없나 봐. 하지만 부엌에 하나 더 있는 거 봤어. 상자 어디 있지? 아하! 안 돼! 샘이 내 것도 먹어버렸나 봐. 여러분, 샘이 정말 너무하지 않아요? 이번엔 정말 좀 혼내줘야겠어요. 엄청 큰 오레오 케이크를 만들어서 나 혼자 먹어버릴 거야. 그럼 뭔가 깨닫겠지. 자, 그럼 이것도 필요하고. 됐다. 필요한 건 다 준비됐어요. 랄랄라 랄라.
여러분, 수가 저 빼고 케이크를 만들려나 봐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커다란 오레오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우선 재료들을 섞을게요. 우선 약 530g의 밀가루가 필요해요. 하지만 이 레시피를 사용하신다면 밀가루의 양은 케이크 크기에 따라 달라야 해요.
에치! 수, 여기서 뭐해?
친구들과 내가 오레오 케이크를 만드는 중이지. 자, 이제 베이킹 파우더 16g을 넣으세요. 이렇게요.
그런데 왜 나한테는 같이 하자고 안 했어?
이제 코코아 파우더를 넣을 시간이에요. 밀가루와 같이 섞을게요.
알겠다. 이제 나랑 말 안 하려고?
너 정말로 모르겠어? 내가 왜 이렇게 머리끝까지 화가 났는지?
정말 잘 모르겠는데.
이것들에 대해서 설명 좀 해보시지. 어?
내가 다 먹은 거 아니야. 복실이가 그런 거야. 진짜라고. 믿어줘.
그러셔? 복실이는 쿠키 안 먹는 거 몰라? 자, 이제 모든 재료를 섞으면 돼요. 됐어요. 이제 계란 16개를 풀 거예요. 될 수 있으면 속이 깊은 용기를 준비하세요. 전동 거품기를 가지고 하면 쉬운데 만약 없으면 그냥 거품기를 가지고 하셔도 돼요.
부릉 부릉. 사탕 배달이요.
고마워. 하지만 이건 오레오 쿠키는 아니잖아.
여러분, 수가 정말 화가 난 것 같아요. 제가 착한 슬라임이라고 아래 댓글에 적어주세요.
케이크를 달콤하게 하기 위해서 슈가 파우더 350g을 넣을 거예요. 자, 다 됐어요. 거품기를 돌릴 때 설탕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소금도 좀 넣어야겠지?
응, 물론이지. 소금도 넣자.
까먹을 뻔했네. 식용유를 210g 넣어야 해요.
자, 이제 모든 걸 조심해서 섞으면 돼요.
맞아, 쌤이.
자, 투표를 해볼까요? 케이크를 좋아하나요? 좋아하는 케이크 이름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초콜릿, 딸기, 아니면 아이스크림 케이크?
<laughs> 나는 과일이랑 생크림 올라간 케이크가 좋아. 맛있겠다. 자, 이제 오레오 케이크를 만들 재료를 섞을 거예요. 이제 이 케이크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가 될 거예요.
수, 할 얘기가 있어.
급한 거면 말해. 듣고 있어.
아, 고백할 게 있어. 내가 그랬어. 내가 오레오를 다 먹었다고. 그러니 사과하는 의미에서 내가 다시 사줄게. 한 상자 전부. 여기 있어. 이거 전부 다 네 거야.
오, 정말 고마워. 마침 케이크 필링에 쓸 쿠키가 필요했거든. 그리고 계속 거짓말하지 않고 사실을 말해줘서 기뻐. 이번엔 용서할게. 어쨌든 반죽이 거의 다 됐다. 이제 우유만 좀 넣으면 돼요. 이제 초콜릿 반죽이 완성됐어요. 자, 이걸 베이킹 틀에 부을 거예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반죽이 모자라지만 않으면 돼요. 와우! 엄청나게 큰 쿠키 모양 케이크가 되겠는데요. 이제 반죽을 오븐에 넣을 시간이에요.
반죽이 구워질 동안에 소환하는 필링을 만들 거예요. 400ml의 휘핑크림하고 오레오 쿠키가 필요해요. 오레오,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그리고
15g의 슈가 파우더가 필요해, 쌤이.
여기 있어!
우선 크림을 넣고 이제 설탕이랑 섞을 거예요.
이것을 칠해서 구름처럼 부풀릴 거예요.
쌤, 필링이 구름처럼 보여?
어디 보자. 몽실몽실한 구름이 되었군. 진짜 구름 같아.
이제 쌤이 갖다준 쿠키를 부술 거예요.
왜 부수는 건데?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laughs> 그게 아니고 필링에 넣을 거야.
그래? 그럼 오케이.
이러지 말고 쿠키를 한꺼번에 넣을게요. 들어갑니다. 이제 생크림과 쿠키를 섞어보죠.
조심해서 생크림이 무너지지 않게요.
쿠키랑 구름이라니 너무 멋져.
와, 이제 반죽을 꺼낼 시간이야.
빨리 가서 반죽을 구출해줘.
우와, 케이크가 조금 터졌네요. 꼭 화산처럼 보여요.
수, 쿠키 모양으로 하기에는 좀 높지 않아?
응, 그래서 이제 조심해서 자를 거야. 위를 이렇게. 아, 됐다. 조심하세요. 어른들에게 도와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내가 이거 가져가서 먹어봐도 돼?
물론이지, 될 수 있으면.
당연하지. 먹을 수만 있다면야.
샘이 케이크를 먹는 동안에 필링을 지층에 바를 거예요. 필링이 많을수록 더 맛있겠죠? 가장자리 쪽은 조심해서 넣으세요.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제 잘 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우와, 엄청나게 큰 쿠키다.
맞아, 여러 사람이 먹어도 될 만큼 큰 오레오야.
맞네. 혼자서 몰래 먹는 건 절대 못하겠군.
뭐라고?
아니야, 농담이야. 가서 차를 끓여오자고.
자, 차 대령이요.
여러분, 만약 이 케이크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레오를 얼만큼 좋아하시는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있잖아, 수. 내가 M&M 초콜릿 다 먹으면 그걸로도 케이크 만들어줄래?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샘, 너는 나랑 얘기 좀 하자.
여러분 안녕. 수, 그냥 농담한 거야.